지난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백송교회도 코로나 팬데믹과 매서운 한파를 뚫고 성탄의 기쁨을 누리며 전교인들이 다 같이 모여서 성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 맞는 두 번째 성탄절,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노래 랩이 울려 퍼집니다.
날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이 넘쳐나는 날, 메리 크리스마스 모든 것이 회복되는 날, 메리 크리스마스.
백송교회는 아기 예수 탄생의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힘찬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께 특별한 영광을 올렸습니다.
우리 안에 성탄으로 말미암은 건강한 소동, 치료와 회복을 위한 소동이 일어나야 합니다.
이순희 목사는 이날 성탄의 소동과 열매라는 설교에서 성탄의 능력으로 내 안에 성령의 소동을 경험하고 열매를 맺을 것을 강조했습니다.
우리의 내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이 일어남으로 모든 불의와 탐심, 이 시간 여러분 모두가 성탄의 능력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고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들도 빛으로 오신 예수를 따라서 빛을 발하라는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저마다 성탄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예배 후에는 성경 통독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일 년에 삼 독부터 십팔 독까지 열여덟 명이 상을 받았습니다.